안녕하세요. 완주를 완주하다 부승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완주 구이면에 있는 오봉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1봉에서 5봉까지, 국사봉에서 내려다보는 붕어섬, 운암호까지 여러분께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시죠. 여기서 2봉으로, 자, 1봉입니다. 2봉. 자, 이제 2봉 올라왔습니다.
우리말은 조를 써놨네.
자, 2봉. 여기서 이렇게 가면은 3봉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여기가 해발 485m, 2봉은 485m입니다. 여기서 1.2km만 더 가면은 3봉 가게 되겠습니다.
얼마나 돼요?
자, 이제 저희는 오봉산 4봉에 올라왔습니다. 해발 495m이고요. 오봉산 5봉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1봉에서부터 2봉, 3봉, 4봉, 5봉까지 올라왔습니다. 5봉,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는 곳은 국사봉을 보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저 끄트머리 저 저기 뒤에 하고 이쪽에서 이쪽으로 신덕 저 마을, 왼쪽이 신덕 마을이라고요.
예, 지금 현재 붕어섬을 보고 계십니다.
제가요. 신덕은 넘으면 관광장이 전반산 넘어가면 3봉이잖아.
자, 이제 운암대교 쪽으로 돌아갑니다.
이거
자, 이제 바라보시는 것은 운암대교가 되겠습니다. 완주를_완주하다 부승은 오늘 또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으로 그 힘에 이곳까지 힘든지 모르고 올라왔습니다. 계속 또 우리 완주군 소소한 산을 소개해드리는 정직한 부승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